안녕하세요, 먹보살입니다. 오늘은 가창에 있는 오리 전문점에 왔습니다. 이런 특이하게 직화로 굽는 고깃집이 아니고요. 밑에 이제 숯이 들어가면서 엄청 큰 돌판에다가 구워 먹는 좀 가창 쪽에 있고요. 일단 오늘 가서 먹어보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네, 들어가는 입구고요. 조금 구석진 곳에 있어요. 그래서 내비로 찾아오시는 게 제일 편하고, 그리고 앞쪽에 좀 풍경도 좋고 추천드립니다. 생오리 삼겹살 장작구이 전문점입니다. 나무들이 엄청 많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나무들로 불을 떼서 고기를 구워 주시는 것 같아요. 조경이 되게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사장님이 조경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쪽에 밖에 있던 장작을 가지고 불을 피웁니다. 불을 피우니까 이 전체적으로 내부가 덥긴 한데요. 그만큼 또 운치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감성 있어요. 덥긴 한데 그래도 최대한 안 덥게 하려고 여기 사장님이 엄청 세밀하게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게 보입니다. 그리고 매장 내부가 되게 깨끗해요. 깨끗해서 엄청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. 생오리구이랑 생삼겹살, 왕새우구이. 메뉴는 단조로운데 생오리구이가 전문점입니다. 내부 모습이고요. 이제 구워주십니다. 손님들이 많을 때는 쉐어를 해서 드셔야 되고 단체로 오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엄청 큰 불판도 있고 저희는 내부가 되게 커요. 단체로 오시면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. 네, 기본 상차림입니다. 상차림은 되게 간편하게 나오고요. 여기 돌판에 지금 예열 중이에요. 그리고 저희는 오늘 오리를 시켰고요. 볶음밥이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리는 생오리입니다. 생오리구이입니다. 되게 싱싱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와, 진짜 기름 볶음밥 냄새가 끝내줍니다. 와, 진짜 좋은 재료를 쓰. 우와, 고추도 넣어서 볶아주시네요. 와, 이렇게 오리를 금방 구워주셔서 직접 안 구워도 되고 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볶음밥을 주문했습니다. 볶음밥을 주문하면 그 남은 고기를 가지고 뜨거운 돌판에 구워 볶아주세요. 된장찌개도 이렇게 옛날 집된장 같은 느낌으로 된장 맛도 좋네요. 네, 오늘 가창에 있는 오리 전문점에 왔습니다. 기존에 있는 오리 전문점이랑 좀 다르게 직화로 굽는 오리 구이집이 아니에요. 숯을 사용하긴 하는데 위에 큰 돌판이 있고요, 철판이 있고 거기 밑에 숯을 떼서 뜨거운 열로 위에 이제 철판을 구워주는 그런 오리 전문점이었습니다. 먹어봤을 때 아주 뜨거운 열을 이용해서 아주 빠른 조리를 해주시니까 육즙도 살아있고, 그리고 그 기름에다가 같이 볶아 먹는 볶음밥도 치즈랑 같이 넣어서 눌러지게 볶아주시기 때문에 되게 맛이 좋았습니다. 된장찌개도 시골 된장 느낌도 좀 있고요. 단점은 좀 더운 거. 근데 조금 날이 풀리고, 저는 한여름에 왔고요. 날이 좀 풀리고 나면은 아무래도 먹기도 좋고 좀 더 쾌적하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더워도 이열치열로 그만큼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. 여기는 가창 오리 전문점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와서 드셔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먹보살이었습니다.